안녕하세요, 김성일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자신의 계좌의 수익률을 이용해서 연환산 수익률이라든지 변동성, NDD 같은 지표를 계산할 수 있는 엑셀 파일을 제공해 드렸죠. 그리고 나서 질문이 많이 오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내 투자 수익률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일단은 미래에셋증권하고 삼성증권을 제가 현재 쓰고 있어서 두 증권사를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HTS에 로그인하고 나면 맨 왼쪽 위에 카이로스라는 제목 밑에 이 돋보기 표시가 있어요. 돋보기 표시에서 07612라는 화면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하게 되면 0761 일별 월별 투자 수익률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서 계좌번호를 선택하고 여기 조회 기간을 월로 표시한 다음에 해당 기간을 세팅을 하고 조회를 누르면 이렇게 조회가 되고요. 여기서 오른쪽 이 조회된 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엑셀로 보내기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엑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회를 할 때 보시면 투자 원금 방식이라는 것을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게 시간평잔 수익률, 순입금 수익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차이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처음에 시간평잔 수익률로 조회를 한 거예요. 조회를 해보면 이게 최근 1년간 조회를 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2023년 1월에 제가 300만 원을 추가로 입금했죠. IRP에 납입을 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기초평가 금액 1700, 기말평가 금액 2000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오른쪽에 여기 투자 손익 금액은 동일해요. 투자 손익 금액은 동일하고 투자 손익률 여기가 4.76%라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순익금액 수익률로 선택을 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여기 투자 손익금액은 동일해요. 변하지 않는데 투자 손익률이 4.512라고 나옵니다. 앞에서 봤던 4.76과 다르죠. 이게 왜 다르냐면 시간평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해당 월에 투자 손익 90만 5천 원이 해당 월에 투자 원금 1,900만 원으로 벌어들인 소득이다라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90만 5천 원을 1,900으로 나눠서 4.76%를 수익률이다라고 보여주는 것이고요. 순익금액 수익률은 투자 손익은 동일해요. 90만 원. 그런데 투자 원금이 2천만 원이다 라고 해서 이걸로 나눠주니까 4.51%라는 값을 보여줍니다. 즉 해당 월에 입금이 생기면 투자 원금을 서로 다르게 계산을 하는 건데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를 디테일하게 따져보려면 일별로 조회를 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조회 기간에서 1로 하고 그리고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를 조회를 해봤어요. 그러면 이게 하루 단위로 기초 금액, 기말 금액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1월 12일 날 300만 원 입금했다는 게 나오죠. 네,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엑셀로 다운받으면 아래와 같은 내용이 받아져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순입금액 수익률이라는 것은 1월 1일 초, 그러니까 그 1월 달에 기초평가 금액 1,700만 원에 한 달 동안 납입된 입금고, 즉 300만 원을 합한 게 순입금액이 돼요. 그래서 순입금액은 1700에 300을 합한 2천만 원이 순입금액이다. 그래서 이 달 동안 누적 수익금 90만 5천 원을 2천만 원으로 나눠서 4.51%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두 번째로 시간평잔이라는 것은 미래에셋 HTS에서는 1900 19,509원이라고 계산을 해서 보여줬는데, 보통의 시간평잔은 이 날짜별로 잔액을 평균 내서 보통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평균을 내봤는데 31일 동안의 평균은 1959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1900 19,000원과 금액이 달라요. 그래서 휴일을 제외해 봤는데 휴일을 제외해도 1936만 원. 그래서 이 값이랑 좀 다른데 이 시간평잔을 어떻게 계산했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시간평잔은 그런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순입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 300만 원을 월초에 입금했다라고 가정해서 계산하는 수익률이고, 그리고 시간평잔은 이 기간의 평균 잔액을 가지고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평잔 금액으로 조회를 하는 게 맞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여기 밑에 엑셀로 계산을 했는데 뭐 클릭해서 확대해서 보시면 됩니다. 아까 보신 그 화면 캡처가 이 엑셀 파일인데요. 여기 보시면 맨 왼쪽에 있는 거는 기존에 원래 1월 12일 날 300만 원 입금한 케이스예요. 여기서는 시간평잔이 1900 그리고 순입금액이 2천만 원이 됐죠. 그래서 총 수익인 90만 5천 원을 위에 걸로 나눠주냐 아래 걸로 나눠주냐에 따라서 4.76% 그리고 4.51% 이렇게 수익률이 다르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나리오를 좀 바꿔봤어요. 즉 300만 원을 1월 1일 날 입금했다. 300만 원을 1월 1일 날 입금했다고 치면 이 밑에가 계산이 달라집니다. 즉 순입금액은 아까 케이스와 동일해요. 월초 잔고에 추가 입금액 300만 원 더한 2,008만 4천 원이 순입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순입금액 수익률은 4.51% 아까랑 동일하죠. 그런데 시간평잔이 달라요. 왜냐하면 이거는 월 초부터 300만 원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시간평잔이 2,065만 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시간평잔 수익률이 4.38% 좀 낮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90만 원의 수익이 처음부터 2천만 원 가지고 굴린 거냐 아니면 1900 정도를 가지고 굴린 거냐가 다르기 때문에 수익률이 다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는 입금 자체를 1월 30날 했다라고 가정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순입금액은 동일하고요. 2,008만 원. 그런데 시간평잔이 1,785만 원이 돼요. 당연히 그러겠죠. 왜냐하면 300만 원을 월말에 넣었으니까 전체적인 기간의 평균 잔액은 1780 정도 된다. 이렇게 계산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 수익금을 이 시간평잔으로 나누면 5.07%가 됩니다. 이 세 케이스에서 돈을 월초에 넣느냐, 월중에 넣느냐, 월말에 넣느냐에 따라서 실제 성과는 다른 거죠. 왜냐하면 똑같은 90만 원의 수익이 있어도 월 초부터 넣어서 한 거면 그 300이 반영된 성과라고 볼 수 있고, 월 말에 넣으면 기존 이 300만 원은 그 수익금에 거의 영향을 안 미쳤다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고, 그 근거가 이제 시간평잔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평잔 수익률이 훨씬 더 정확한 값을 보여주는 거죠. 뭐 결론을 간단히 정리를 하면 입금 시기가 월중, 월초, 월말일 때 시나리오를 비교해서 본 거고요. 순입금 수익률은 언제 입금했든지 4.51%로 계산이 되더라. 그리고 시간평잔인 경우에는 월초에는 4.3, 월중에는 4.7, 월말에는 5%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90만 원의 수익도 투자 원금이 1700이냐 2000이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다르게 나오죠. 그래서 항상 시간평잔 수익률로 계산하는 게 정확한 수익률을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올려드린 수익률 계산기에서도 이 월별 수익률을 입력하게 해놨는데 그 월별 수익률 조회하실 때 시간평잔 수익률로 조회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삼성증권인 경우인데요. 삼성증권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기능이 없습니다. 즉 계좌별로 월별 수익률 조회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삼성증권에서는 4210 화면에서 일별 월말 잔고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건 실제 제 퇴직연금 계좌고요. 이 계좌를 선택한 다음에 일별을 누르면 해당 일에 잔고가 나오고 월말을 누르면 해당 월에 잔고가 나옵니다. 즉 기간 조회가 안 돼요. 그래서 매달 이걸 조회해서 복사해서 뭐 붙여 넣어서 해야 되는데 이거 좀 놀랬습니다. 제가 고객센터에도 직접 전화를 해봤는데 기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충격적이었고요. 만약에 그걸 하나하나 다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여기서 조회를 한 다음에 여기 금액 나와 있는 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런 추가 메뉴가 나와요. 거기에서 여기 밑에 엑셀로 보내기 선택하셔가지고 한 달 한 달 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4206 화면도 있는데 이거는 월별 투자 성과 현황이라는 화면인데 조회 기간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월별 잔고는 전체 계좌입니다. 특정 퇴직연금 계좌만 조회하거나 이런 게 안 되고 전체 계좌의 합산이 나와요. 그래서 불가능하고요. 예, 이런 게 없는 증권사 전 처음 본 것 같은데, 예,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월별 수익률 조회하는 거는 다른 증권사는 제가 뭐 안 가지고 있어서 모르겠고 웬만한 증권사 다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저한테 물어보셔도 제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해당 증권사에 직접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